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벌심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? 짜란! 어? 아, 리셋됐네. <laughs> 제가 처음으로 어, 십억 벌꿀, 오늘의 꿀을 십억 개를 제가 <laughs> 달성해가지고 아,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리셋됐네. 삼십 분 전에. 네. <laughs> 아우, 민망해라. 뿌! 얼른 튀자. <laughs> 자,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? 자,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어, 벌심의 코드가 몇 개 나와서 그 코드를 한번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벌심 코드 자체는 뭐 이렇게 엄청난 대단한 걸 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있으면은 괜찮은 것들을 좀 주거든요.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코드는 여기 눌러서 자, 프로모션 코드에 넣으시면 되고요. 먼저 그룹, 그룹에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. 이 코드는. 네, 그룹에 가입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룹 멤버가 뭐 많아졌다. 그래서 코드를 준 건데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. 짜란! 로얄 젤리랑 포 필드 디바이스, 다이스랑 그 다음에 오, 마이크로 컨버터. 자, 구하기 힘든 건데 요런 거 줬네요. 마이크로 컨버터 네 개랑 그 다음에 dice, field dice 요거요. 부스트 키는 거죠. 필드 부스트. 그 다음 로얄 젤리 하나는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자, 이렇게 코드를 줬고요. 아니, 물건을 줬고, 물건이라네. <laughs> 템을 줬고요. 자, 다음은 하나 더. 다음 코드는 Off to Orlando라는 코드입니다. Off to Orlando. 자, 누르시면 젤리 빈 세 개, 코코넛 열 개, 그 다음에 요렇게 부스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십오 분짜리. 자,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벌시면 코드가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 나오면은 제가 하나 두 개 이렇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하시고요. 다음 코드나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입니다. 광자벌! 기프티도 만들었습니다. 인바!